안녕하세요, 테묵묵입니다. 라데온 저그전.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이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10배럭을 할 건데 너무 늦었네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끝까지 올라가 줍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리고 투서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 맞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이고, 서플이 늦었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각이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일단 생마린으로 투마린까지만 뽑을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52초래요. 대각인데도 lair를 빨리 올렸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를 조금 빼주고
한바탕 놀아볼까?
overlord는 안 보입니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좋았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선엔베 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아카데미도 올려주고요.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히든은 안 보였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pire 올라갑니다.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거 제가 방업해 줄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스캔도 천천히 달 거예요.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제 가스 다시 파주면서
명령 확인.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Two barrack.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마 이게 위치상 한시를 먹을 가능성이 높죠. 왜 가스 안 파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이제 터렛 박으면서 SCV 쉴게요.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터렛은 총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앞마당 총 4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렇게 5뮤탈밖에 안 돼서 일단 나가줍니다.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뮤탈을 백하게 해야 돼요.
호출하신 분.
안 돌아와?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터렛 취소하고 바로 팩토리 빠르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제 다시 빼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공업도 바로 해줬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허이씨, 앞마당을 먹었네. 너무한 거 아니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거는 바로 푸시 가줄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뮤탈 이득을 좀 봤기 때문에 바로 푸시 가줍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방업이 돼 있어서 링 뮤탈이 덮치는 걸 잘 싸워줄 수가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잘 안 죽죠?
어디가 아프세요?
그리고 이렇게 압박하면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이젠 빼줘야 돼요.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3탱크 푸시할 겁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뮤탈만 조금 줄여주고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3탱크 푸시 막기가 빡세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시즈 모드 하고 바로 빠르게 압박 가줄 준비.
히드라가 느려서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뮤타를 많이 찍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방어? 가드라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제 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디파가 늦죠? 천천히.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 올인일 수도 있어서 막으러 오네요.
호출하신 분.
다시 출발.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있네. 그래서 이제 투스타 올려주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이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제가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일단 몰아쳐줍니다. 이거 자체로 저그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가스 유닛을 많이 소모했죠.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화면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출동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출동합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렇게 배틀 준비하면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잘 막네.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좋았어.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불질러버릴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네, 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불태우자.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에너지가 부족. 업그레이드 완료.
네.
제가 갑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다 태워버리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GG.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불태우자.
이게 나가서 업글 표시가 안되나? 이게 대각이라서 사업이 안 됐는데도 한번 압박 가봤죠, 빠르게. 이게 무슨 개념이냐면 6분 30초에 팩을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하려면 선엔베 4배럭인데도 빠르게 팩 올려주니까 저그 입장에서 엄청 압박받는 거거든요. 하이브가 안 터졌는데도 탱크가 나와 있으니까 저그가 심리적인 압박감이 엄청날 거예요. 지금 드론도 잘 많이 못 채웠고 드론 뽑긴 뽑네. 너무 배짱 플레이 했죠? 여기서 좀 실수해가지고 대신 방업이 먼저 돼 있어서 은근히 조금 많이 견뎠죠. 실수를 많이 해도. 여기서 하이브 타이밍 체크했고 히든 타이밍도 체크했죠. 자, 이거 통하겠다 싶어서 barrack을 많이 늘려서 힘싸움 위주로 게임을 좀 해줬습니다. 이게 이렇게 뮤탈 많이 뽑는 거는 저그 입장에서 꽤 뽕 뽑는 느낌이거든요. 여기서 더 뽑네. 또 뽑았죠. 와, 뮤탈 계속 뽑네. 원래 여기서 원탱크를 바로 뛰는 게 좋긴 한데 지금 하이브 타이밍 보니까 3탱크 vessel 모아서 가도 괜찮겠다 싶어서 천천히 갔죠. 이 lurker 대 탱크 마린 구도에서 끝까지 싸워야 됩니다. 이 도중에 포기해버리면, 여기서 져버리면 게임이 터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아슬하게 이기는 경우가 많이 나와서 끝까지 싸워주는 게 좋아요. 아, 여기서 죽었구나. 아, lurker 엄청 많이 뽑았죠, 초반에. 그래서 끝까지 싸워야 돼요. 이게 질 것 같아도 끝까지 싸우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끝까지 싸워서 럴커 유닛 소모해주니까 그림이 나름 괜찮게 나왔죠? 마메가 싸먹혔는데도 좀 비슷한 구도가 나왔네요. 저거 드론도 그렇게 많진 않죠. 여기서도 끝까지 비집고 가서 조금 소모해주는 느낌으로. 지금 4가스 필 여유도 없죠, 저그가. 그리고 항상 이쪽에 뭔가 집중한 느낌이면 반대쪽으로 항상 가주고요. 여기서 디파 빵꾸가 났죠. 그래서 뚫리는 모습. 럴커를 엄청 많이 뽑게 해서 후반 가도 할만해요, 이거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